안녕하세요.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종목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KTIS인데요. KTIS는 KT그룹의 고객 서비스 전문 기업으로 2001년 설립되었습니다. 주요 사업은 114 안내 서비스, 컨택센터 운영, 유무선 통신 서비스 유통, 솔루션 사업 등입니다. 고객 서비스 제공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사업을 확장하고 있으며 특히 컨택센터 분야에서 국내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시작하기 앞서 해당 영상은 8월 19일에 녹화된 영상임을 안내드립니다. 자, 8월 올게 왔습니다. 저평가 기업들이 순식간에 급등할 겁니다. 8월에 인수합병을 특이하게 하는 기업이 있어서 관심을 가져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어떤 사업부를 분할할 때는 분할할 수 있겠네 정도로 생각했는데 최근에 인수합병하는 것까지 보니까 이거 조금 수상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가져왔습니다. 어떤 기업인지 오늘 꼭 한번 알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걸 먼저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이 수상한 기업이 뭐냐? 바로 KTIS입니다. 이번에 2분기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저는 최근에 종목을 볼 때 2분기 실적이 괜찮은 것만 봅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는 이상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이번에 2025년 상반기 실적을 보면 영업이익이 약 140억 원 정도 나왔습니다. 전년에 비해서 긍정적인 흐름이 나왔고 성장을 했다고 볼 수 있죠. 무난하게 전년보다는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에 대한 성장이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기존에 KTIS 자체를 긍정적으로 언급했었는데요. 나쁘지 않은 기업이고 실적 대비 저평가되어 있는 데다가 KT에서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기업이라서 관심을 둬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하는 행동을 보니까 좀 수상해 보여요. 왜냐면 최근에 KTIS가 HNC 네트워크 지분을 전량 인수했습니다. 이 HNC 네트워크가 어디 회사냐? 원래 BC카드의 자회사였습니다. 근데 그 자회사를 이번에 KTIS가 전량 인수한 거죠. KTIS가 그룹 계열사 HNC 네트워크 지분을 전량 인수하면서 컨택트 센터 규모 및 경쟁력 전반을 강화하기 위함이라고 얘기했는데요. 여기서 컨택트 센터는 전화 오면 전화 받아주고 대응해주고 관리해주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하고 있는 AI 컨택트 센터 사업의 규모를 키우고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인수합병을 한 거죠. 신사업이 아니라 기존 사업을 더 강화시키는 방안입니다. KTIS는 기존 BC카드 보유 주식 17만 2,851주, 그리고 KT 보유 주식 1,747주를 전량 인수했습니다.
자기 회사로 가져온 거예요. KTIS가 금융업종 컨택트센터 전문기업의 지분을 인수함으로써 컨택트 사업 경쟁력을 강화하고 성장을 가속화하는 계기를 마련했다고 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왜 인수했지? 수상한데? 이런 생각을 하지는 않아요. 충분히 컨택트센터 사업을 키우고 싶고 금융업종에 더 깊게 들어가고 싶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죠. KTIS 컨택트센터 사업 부문 AI 솔루션 확대에 힘입어서 최대 연간 매출을 경신했었습니다. 더 욕심이 날 수도 있겠죠. 그럼 문제가 뭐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방 들어오지 않으신 분들 계시죠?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매일 세력 분석 자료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거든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텔레그램 링크로 들어오시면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매일 오전 장 시작 전 브리핑, 오후 장 마감 후 시장 정리와 내일 전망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제가 매일 고심해서 알려드리는 차익남 특별 종목 추천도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럼 HNC 네트워크 자체는 문제가 없어요. 혹시 적자가 나는 회사인가 싶어서 실적을 봤는데 매출액도 나쁘지 않고 적자 회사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 회사를 인수한다고 해서 KTIS에 부담이 되거나 문제가 생기지는 않겠구나 생각했어요. 제가 특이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다른 건데요. KTIS 안에 타운보드라는 광고사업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아파트 엘리베이터 들어가면 광고화면 나오잖아요. 그게 바로 타운보드가 하는 사업입니다. 그런데 KTIS가 이 타운보드를 물적 분할 방식으로 분할했어요. 보통 물적 분할한다고 하면 주주가치를 훼손한다, 왜 상장하는 거야? 이런 생각을 하죠. 하지만 KTIS는 중복 상장할 의도가 전혀 없고요. 타운보드 주식 100%를 매각할 계획입니다. 왜냐하면 광고 사업이 우리 메인 사업이랑 시너지가 없거든요. 우리는 컨택트 센터 중심으로 AI 쪽으로 나아갈 생각인데 뜬금없이 광고 사업을 들고 있어도 효율이 없으니까 차라리 팔아버리자는 거죠. 그런데 타운보드의 디지털 광고 사업 부문은 지난해 595억 원의 매출을 냈습니다. 매출액만 보면 적지 않은 회사죠. 상당히 규모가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회사의 분할을 통해 KTIS는 핵심 사업에 대한 집중 투자를 할 수 있고, 이거 갖다가 팔아서 그 돈이 있으면 그걸 차라리 AI 컨택트 센터나 KTAI 쪽에 좀 더 투자를 하는 게 낫지, 굳이 광고 사업 하는 게 낫겠어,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타운보드는 지분 매각을 추진해서 재무구조를 개선한다고 했어요. 주주들이 불만을 가질 이유가 없죠. 메인 사업에 더 집중하겠다는 건데 중복 상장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환영할 만한 일이에요. KTIS의 핵심 사업에서 벗어나는 사업은 분할 매각하고 메인은 지분을 인수하는 적극적인 전략을 진행 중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일들이 언제 일어나냐면요. 보통 기업을 매각하려고 하거나 비상장 기업이 상장을 준비할 때 또는 기업 가치를 크게 키우고 싶을 때 일어납니다. 메인 사업은 키우고 비핵심 사업은 잘라내서 실적을 최대로 만드는 거죠. 지금 KTIS에서 딱 이런 과정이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KTIS는 KT에서 중요한 사업부라서 매각할 수도 없는 회사거든요. 그런 회사를 도자기 다듬듯이 예쁘게 정리하고 있어요. 수익성 없는 사업부는 털어내고 성장 가능한 사업은 더 키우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가 오랜 기간에 걸쳐서가 아니라 단기간에 이뤄지고 있으니까 대체 왜 이런 행동을 할까 하는 의구심이 드는 거죠. 이 타운보드를 매각한 이유는 갑자기 뜬금없이 광고 사업부가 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실제로는 매출액이 595억이라고 했잖아요. 돈 잘 버네 라고 하겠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2022년 KTIS는 사업 다각화와 동시에 디지털 광고 사업 부문을 강화하기 위해 KT로부터 해당 사업부를 양수했습니다. 이후에 KTIS는 공격적인 확장 전략을 통해 디스플레이 설치 대수를 기존 1만 대에서 5만 대 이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잘한 거죠. 22년 타운보드 TV 등이 포함된 KTIS의 기타 부문 영업이익이 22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그 당시에 키워가지고 돈을 조금 벌긴 벌었어요. 근데 그 다음에 2023년도에 2억 원의 영업 손실이 났고 2024년 3분기 누적 매출은 500억 정도 되지만 이 당시에 영업 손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크게 났어요. 마이너스 20억까지 늘었다고 들었어요. 타운보드는 결국 적자가 나고 있고 메인 사업과 시너지도 없으니까 차라리 정리하는 게 낫겠다라고 판단한 거죠. 제 생각에는 KTIS에서 타운보드를 매각한 겁니다. 얘를 매각함으로써 영업이익이 좀 늘어나겠죠. 영업이익 플러스인 기업을 또 추가했기 때문에 영업이익에 대한 성장이 또 나올 수 있겠죠. 충분히 기대감이 있다는 거예요. 자, KT의 비핵심 대수술입니다. KT의 대표가 바뀌고 나서 KT에서 필요 없는 거 다 빼고 중요한 거에 투자 더 많이 하고 지금 AI 중심으로 사업 투자를 엄청 늘려야 된다는 기조가 강하다는 거예요. KT 자회사 KTIS는 디지털 광고 사업 부문을 중앙일보에 매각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타운보드. 중앙일보 입장에선 손해볼 거 없죠. 매각 금액은 532억 원에 매각했는데 잘 산 건지는 모르겠어요. 중앙일보 입장은 제가 잘 모르겠고 어쨌든 괜찮게 판 것 같습니다. 이 KTIS 사업 매각은 김영석 KT 대표 취임 이후 KT그룹 전반에서 진행하는 대대적인 사업 재편의 일환이에요. 핵심 사업에 집중하고 비핵심 사업은 정리하는 거죠. KT는 2028년까지 우리가 ROE라고 하죠. 자기 자본 대비해서 수익이 얼마나 나오냐. 이거를 우리가 ROE라고 하는데 9%에서 10%까지 중장기 목표를 바탕으로 AI 기업으로서 사업 구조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필요 없는 거 다 팔고 그 돈을 싹 다 AI에다가 때려박고 있습니다.
KT가 수익성이 낮거나 핵심 사업과 시너지가 부족한 자산을 과감하게 털고 체질 개선해 나가고 있는 거고, 그 안에 들어가는 기업 중 하나가 KTIS라고 보시면 됩니다. 적자나고 메인 사업과 시너지가 없는 건 팔고, 도움이 되고 시너지가 나는 건 더 사서 지금 KTIS가 컨택트 센터 쪽으로 집중해서 성장하고 있어요. 앞으로 AI 쪽 투자도 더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지금 도자기 다듬듯이 정말 잘 다듬어지고 있는 기업 중 하나가 아닌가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예요. 이 기조를 봤을 때 KT가 얼마나 이 투자에 진심인지를 알 수 있는 게 인력 감축도 늘었고요. 근데 이게 감축한 이유가 투자하려고 인력 감축을 늘렸습니다. AI로 업무를 대체하다 보니까 사람이 덜 필요해졌고, 그래서 줄어든 인건비를 AI 투자에 재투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KT가 제가 봤을 땐 되게 진심이에요. 올해 상반기 이동통신 3사 중 인력 감소폭이 가장 컸던 곳은 KT로 2,400여 명이 줄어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은퇴와 구조조정이 함께 이뤄진 결과죠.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KT의 인력이 많이 줄었다를 얘기하고 싶은 거니까 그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올해 상반기 기준 KT의 직원 수는 14,512명으로 지난해 연말 대비 2,415명이 줄었습니다. 총 14,000명에서 17,000명 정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2,400명이 줄은 건 정말 많이 줄은 거죠. 그 줄어든 인건비로 뭘 했냐면 R&D 투자비까지 계산해서 보니까 이동통신 3사 중에서 KT가 가장 많더라고요. 절감한 인건비를 AI 등 신사업 투자의 재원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돈을 가지고 아끼거나 그런 게 아니라 투자 방향을 바꾼 겁니다. 얼마나 많이 쏟아붓고 있냐면 상반기 KT는 연결 기준 1932억 4,900만 원을 연구개발 비용으로 지출했습니다. 상반기 1월에서 6월까지. 근데 작년에 1년 이 R&D 비용으로 쓴 거랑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 정도로 지금 상반기에 돈을 많이 쏟아붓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KT가 좀 진심이구나 라는 부분이고, 그 진심에 영향을 주고 있는 기업 중 하나가 제가 봤을 때 KTIS라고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이 KTIS도 지금 아까 얘기했던 대로 필요 없는 사업부 다 버리고 필요한 사업부의 덩치만 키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저는 관심을 둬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2025년 들어서 진심을 다해서 변화가 생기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는 KTIS가 제 생각에는 2023년도에는 기업 가치를 꽤나 괜찮다는 평가를 받았거든요. 근데 24년도가 좀 조용했어요. 25년도에는 성장세가 조금 더 나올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럼 25년도에는 KTIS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실적에 대해서 기업 가치가 평가를 일부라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지금이 저평가이기 때문에 저는 관심을 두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흐름이 수상하기도 한데 여기서 말하는 흐름은 인수합병 흐름을 얘기하는 겁니다. 차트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2023년도에는 한번 크게 인정받았지만 24년도 내내 힘을 못 썼어요. 지금도 그 구간에 있는 상태에서 인수합병하고 필요 없는 거 털어내고 다 정리한 겁니다. 그럼 2025년도에는 슬슬 관심을 둬도 되는 구간이지 않나 생각해요. 시가총액도 높지 않고 실적 대비 꽤 저평가된 상태인데 AI 투자를 적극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관심을 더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단기간에 큰 상승보다는 지금 구간이 부담스럽지 않은 자리라고 생각하고요. 박스권에 관심을 갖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이 완전 저점은 아니지만 기업 흐름이나 실적을 확인했으니까 큰 부담 없이 대응하실 수 있을 거예요. 2025년 하반기에 관심을 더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분할 매수 관점이고요. 다시 KTIS 얘기로 돌아와서 컨택트 센터 사업이 왜 중요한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AI 기술이 발달하면서 컨택트 센터도 완전히 달라지고 있어요. 예전에는 사람이 전화받고 상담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AI가 1차로 대응하고 복잡한 문제만 사람이 처리하는 구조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KTIS는 상당히 유리한 위치에 있어요. 왜냐하면 KT라는 통신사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AI 솔루션을 개발할 수 있고 실제로 많은 고객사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데이터도 쌓이고 있거든요. 특히 금융업계에서는 컨택트 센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카드 분실 신고부터 대출 상담까지 모든 게 전화로 이루어지잖아요. HNC 네트워크 인수가 의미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금융업계 전문 컨택트 센터를 인수함으로써 KTIS는 이 분야에서 더 강력한 경쟁력을 갖게 된 거죠. 김영석 KT 대표가 취임한 이후 KT그룹 전체가 AI 중심으로 체질을 바꾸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사업 다각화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선택입니다. 통신업계를 보면 전통적인 음성통화나 문자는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대신 데이터 통신은 늘어나고 있지만 경쟁이 너무 치열해서 수익성이 떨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KT는 AI 기업으로 변신하려고 하는 겁니다. 통신 인프라를 바탕으로 AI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로 말이죠. 이 과정에서 KTIS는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컨택트 센터는 AI가 가장 먼저 상용화될 수 있는 분야 중 하나거든요. 실제로 많은 기업들이 AI 상담사를 도입하고 있고 KTIS는 이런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로 자리 잡을 수 있어요. KT가 2,400명의 인력을 줄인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단순히 비용 절감 목적이 아니라 AI 투자를 위한 거예요. 통신업계에서 전통적으로 필요했던 인력들이 AI 시대에는 필요 없게 되는 거죠. 대신 AI 개발자, data scientist 같은 새로운 인력이 필요하겠고요. 상반기에만 1932억을 R&D에 투자한 것도 이런 변화를 보여줍니다. 작년 1년 투자액과 비슷한 수준을 6개월 만에 투자한 거니까 정말 급하게 AI 전환을 추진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정리하자면 KTIS는 현재 큰 변화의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필요 없는 사업은 정리하고 핵심 사업에 집중하는 구조조정을 하고 있어요. 이런 변화가 단기간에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뭔가 큰 그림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 큰 그림의 중심에는 AI가 있고요. 주가 측면에서 보면 2023년 고점 대비 상당히 조정을 받은 상태입니다. 실적 대비로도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투자할 때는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변화의 시기에는 기회도 크지만 리스크도 크거든요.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고 박스권에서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2025년 하반기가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 같으니 그때까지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 보시길 바라고요. 지금 여기가 완전한 저점이라고 장담할 수는 없지만 기업의 펀더멘탈을 고려하면 크게 부담스러운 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 어떤 흐름이 나오더라도 기업에 대한 흐름이나 실적을 확인했으니까 크게 부담 없이 대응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주식을 할 때 어떻게 기준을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각종 종목이나 오전 오후 시황 브리핑, 기초적인 주식교육, 그 외에도 리포트 자료들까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곳이니까요. 안 들어오시면 손해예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도 텔레그램방 링크 남겨놨고요. 채널 홈에도 이렇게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꼭 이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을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새로 방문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돈되는 정보, 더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짧게나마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라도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수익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항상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